술은 잘 못해요. 맥주 딱 한 잔 정도만. 유튜브 아빠한테 고하냐고 묻는 개딸과 아들 중에 팔구이공님이 농사 망하셨네. 그래서 제가 맞아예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.
빠른 인정.
예. 아, 빠른 인정이 아니라 농사 망하셨죠. 뭐 자식을 뭐 그렇게 키워라 했습니까? <laughs> 자, 인스타그램에, 인스타그램이 요즘 핫해요. 제 인스타그램. 아빠한테 고하냐고 묻는 철없는 개딸과 아들. 자, 아우 아버지 잘생기셨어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표정. 감사합니다. 이오일사님. 베스트오션 앞뒤 인성 모임 번호 좀 이러시길래 혹시 저의 새엄마이신가요? 이렇게 답글을 또 달아드렸습니다. <laughs> 우리 핫한 강아지, 강아지 안락사 시킨다라는 그게 지금 이제 사십만 좀 넘었거든요.
오.
나무가 다른 데 가서 관리도 못 받고 짐되느니 내 손으로 그 맘 이해됩니다. 아, 진짜 맞습니다. 저는 진짜 정말 그런 마음이었고, 내가 일주일 안에 죽는다고 하면 저는 나무부터 보내고 관짝에다 같이 이래 넣어갖고 이래 배 위에다가 쓱 이렇게 보내주면 좋겠습니다.
음.
딸기 이모티콘의 사람이, 이 사람은 그 글을 제대로 안 읽으신 것 같아요. 부모들이 자살할 때 자식들 다 죽여놓고 하는 소리랑 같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왜냐? 지금 만약에라는 얘기가 들어갔고 안락사 시킨다 그거까지 들어갔는데 뭘? 무엇이 그래 삐딱합니까? 지드래곤인겨 이렇게 달아놨긴 했거든요. 아, 이해 안 가고로 계속 뭐 댓글을 쩌쩌쩌쩌쩌쩌쩌 이래 다는데 사람이란 뭐 개랑 같습니까? 사람은 알아서 지가 커가지고 뒤치다꺼리 하고 어 노가다라도 해가지고 뭐 편의점 알바라도 하고 두 팔 달리며 심부름이라도 하지. 걔는 뭐 몇 년 동안 삼 개월짜리 아랑 똑같은데. 공팔일사님, 입질 입고 파양 다섯 번 당했었던 십육 세 할배 키우고 있는데 동감. 아, 멋지십니다.
와.
파양 다섯 번 당했다고 하면 그만큼 많이 사납거나 예민하거나 그랬을 건데. 나 죽으면 우리 애기 데리고 가서 돌봐줄 사람 일, 이, 삼 명 만들어둠. 사망보험금도 해놨음 데리고 가는 사람 줄라고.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맡겨주십시오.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누나 이기는 방법의 릴스에다가 김시훈백님, 개기지도 못하면서 자꾸 도전하는 거예요? 예, 맞습니다. 아 새끼가 목숨이 몇 줄인지 계속 덤벼드네요. <laughs> 동생이란 자고로 맞아야 되는 존재 아니겠습니까? 뭐 동생이십니까?
네. <laughs>
많이 맞았습니까?
아, 적당히.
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. 진짜 한 후드려지게 맞고. <laughs> 그래야 왜 K 장녀 K 장녀 하겠습니까? K 차녀 있습니까?
아, 없습니다.
없습니다.
K 장녀, K 장남 왜 있겠습니까? 진짜 이 살아남기 힘든 세상에서 살아난 거거든요. 만약에 K 자녀가 있었다. 그럼 내 인정하지요. 그 K 장녀, 장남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아무쪼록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어, 할당량 다 한 것 같으니까 이 뭐 무도 무도 줄어들지도 않고 <laughs> 이러다가 나중에 되면 제가 금붕어 한 마리 키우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아.